여러분, 건강 때문에 잡곡밥 드시죠? 그런데요, 잡곡밥을 잘못 드시면 신장 기능 악화, 영양 결핍, 장 질환 악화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잡곡밥이 독이 되는 이유, 전문의 선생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년기 영양과 소화기 건강을 주로 진료하고 있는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식의 정답지와도 같은 잡곡밥이 왜 어떤 경우에 독이 될 수 있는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오해가 가장 많은 주제이기도 합니다. 먼저 잡곡밥 자체가 나쁜 음식은 절대 아닙니다. 잡곡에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훨씬 풍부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 유익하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문제는 누가 얼마나 어떤 잡곡을 어떤 상태에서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정반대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소화기관과 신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건강 효과가 반대로 작용할 위험이 커집니다. 잡곡밥이 문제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불용성 식이섬유라는 것입니다. 식이섬유는 적당하면 장을 깨끗하게 해주지만 과도하면 장기적으로 영양 불균형과 소화 기능 저하를 일으킵니다. 한국인 기준 잡곡밥을 한 끼로 먹으면 식이섬유 15에서 20g을 섭취하게 되는데 이것은 하루 권장량의 거의 대부분입니다. 잡곡밥으로 한 끼에 하루 권장량을 다 섭취하고 나머지 두 끼도 잡곡밥을 섭취하신다면 과도한 섭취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다 섭취 시 나타나는 문제는 어떻게 되나요?
먼저 잡곡밥을 과다 섭취하면 미네랄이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잡곡밥은 철분, 칼슘 같은 영양소와 결합해 좋은 성분까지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그래서 잡곡밥만 고집하는 분들 중에 빈혈, 무기력증, 근육 약화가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소화장애가 나타납니다. 불용성 식이섬유는 위에서 오래 머물고 장에서는 발효되면서 가스를 만들어냅니다. 복부 팽만, 속쓰림, 경련, 과민성 장 증상 악화가 잦아집니다. 나이 드신 노년층에게는 특히 소화 부담이 큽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량이 감소하고 장 운동 속도도 떨어집니다. 즉 젊은 사람보다 같은 양도 더 부담이 되기 때문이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잡곡은 충분히 씹어야 하는 음식입니다. 그러나 치아 상태가 좋지 않은 노년층은 이를 완전히 씹어내지 못하고 큰 알갱이 상태로 삼키게 됩니다. 이 알갱이는 장에서 완전히 분해되지 않으면서 발효되고 가스가 증가하게 되며 복통을 일으키고 설사와 변비를 반복적으로 유발합니다.
특히 틀니 사용자는 씹는 힘이 실제 자연 치아의 30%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잡곡밥이 장 건강에 부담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본인이 속이 자주 쓰리다, 배가 자주 부글거린다 하신다면 잡곡밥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잡곡은 칼륨 함량이 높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전해질이지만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 이것을 배출하지 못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것이 고칼륨 혈증입니다. 의학적으로 가장 위험한 전해질 이상 중 하나죠. 증상으로는 팔과 다리에 힘이 빠지고 심한 피로를 느끼고 심장이 털컥거리는 느낌이 듭니다. 심하면 부정맥이나 심정지까지 위험한 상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노년층은 혈압약, 당뇨약, 이뇨제 등 칼륨 배출에 영향을 주는 약들을 복용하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 잡곡밥과 약물의 조합이 문제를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 질환이 있거나 신장 기능이 정상보다 떨어진 분들은 현미보리, 옥수수처럼 칼륨이 높은 잡곡을 주식으로 드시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몸에 좋으려고 먹은 잡곡밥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네요. 어떤 잡곡이 특히 위험한지도 함께 얘기해 주세요.
네, 칼륨 섬유질이 높은 대표 잡곡은 현미, 보리, 흑미, 귀리, 수수, 옥수수입니다. 건강하신 분은 적당량 섭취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신장 기능 저하, 위장 질환, 씹기 어려움이 있는 분은 드시는 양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노년층의 어르신들의 몸에 이롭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의사들이 실제로 상담할 때 많이 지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잡곡은 종류보다 양을 줄이세요. 백미 80에서 90%에 잡곡 10에서 20% 정도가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두세 가지 잡곡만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신장 기능이 약하면 반드시 삶거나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칼륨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잡곡을 미리 불리고 삶은 뒤 사용하면 칼륨이 상당량 줄어듭니다. 세 번째, 위장이 약하신 분이라면 부드러운 곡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흰쌀, 찹쌀, 부드러운 발효 곡물이 훨씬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네 번째로 치아가 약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죽이나 누룽지 형태로 섭취하시면 드시기도 좋고 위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내용을 제가 요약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잡곡밥은 건강식이지만 노년층에게는 식이섬유, 칼륨, 소화 문제가 오히려 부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아, 위장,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은 과도한 잡곡밥이 영양 결핍, 소화불량, 전해질 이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잡곡밥을 가장 안전하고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은 백미와 함께 소량의 잡곡을 섭취하고 자신의 장기 기능에 맞춰 섭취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나이가 들수록 적절한 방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좋은 음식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